나도 오늘 TV를 샀다. 대우 루컴즈로. <laughs> 진짜 <laughs> 너무 자랑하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거는요. 와, 대우 루컴즈의 70인치 이 스마트 TV를 봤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TV가 그냥 TV가 아니에요. 자, HDR 10까지 지원이 되고요. 거기다가 4K까지 지원이 되니까요. 되게 선명하고 색감이 풍부하게 집에서도 TV를 시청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저만큼이나 굉장히 크기가 시원시원하죠. 아, 지금 안에 내용물이 너무 궁금해요. 참지 못하니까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이렇게 70인치 갖는 게 꿈이야, 꿈. 오! 완전 너무 예뻐요. 와! 굉장히 시원시원하죠. 저는 진짜 대우 루컴즈가 좋은 거는요, 디자인을 진짜 잘 빼요. 디자인 보세요. 이 메탈릭한 이 테두리를 따로 이렇게 배색해서 쓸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진짜 뭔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딱 세련된 느낌이 확 느낌이 들죠. 그래서 딱 공간에 놨을 때 시야가 확 확보가 돼요. 오히려 집에서 넓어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자, 밑에도 짜자잔, 받침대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일반적인 다른 TV는, 제가 다른 TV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받침대가 조금 흔들거리거나 좀 불안정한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TV가 크면 좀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아, 이거 좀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받을 수 있는데 대우 루컴즈는 이렇게 아치형으로 안정적으로 받침대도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스마트 TV잖아요. 기능들이 아주 아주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와이파이 기능이 지원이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넷플릭스 기능, 유튜브 기능 바로바로 눌러서 시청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기능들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넷플릭스, 유튜브. 너무 쉽죠?
저는 진짜 대우루컴즈가 참 좋은 게요, 쉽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 그 이동식 냉난방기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때도 설치할 때 되게 간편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너무 쉬워요. 리모컨이 딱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죠. 자, 버튼 하나 누르면 넷플릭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유튜브. 이렇게 다 쉬운 게 도대체 어딨어요. 진짜 대우루컴즈 사랑합니다. 자, 이제 리모컨을 작동해서 TV를 켜볼 건데요. 저는 이 시간이 제일 떨려요. 새 상품 딱 뜯어가지고 제일 먼저 킬 때. 자, 켜보겠습니다. 자, 뜨네요. UHD TV 루컴즈. 멋있어요. 루컴즈. 자, 제일 먼저 이렇게 화면에 뜨는 거는 메뉴 언어를 설정을 하셔야 돼요. 자, English, 한국어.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 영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English로 <laughs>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국가 선택. 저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요. 대한민국. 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고요. 시간대. 여기 맞네요. 저 서울이죠. 자, 서울이니까 서울 시간대 선택하시고, 시간은 자동, 수동 뭐 상관은 없는데 뭐 자동으로 하시면 바로 시간이 설정이 되니까 이왕이면 그냥 편하게 자동으로. 자, 그리고 네트워크 설정. 요거는 하셔야 돼요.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시청을 뭐 나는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으시겠지만, 뭐 나는 유튜브랑 다 시청을 할 거예요 하시면 네트워크 설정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지상파 케이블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 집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뭐 케이블을 시청하는지 지상파를 시청하는지 요거 확인하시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지상파 채널 검색, 채널 검색 얘를 누르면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들어가요. 로딩을 하는 거죠. 왜냐면 검색을 해야 나머지 이제 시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 다양한 검색대를, 다양한 채널대를 이제 검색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되고 있어요. 되게 빠르네요. 다른 이제 TV 같은 경우나 다른 이제 기계들은 채널 검색할 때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빠르네. 대우루컴즈 역시 스마트해. 6, 8, 8, 9 거의 다 됐습니다. 네, 완료가 됐네요. 다이렉트 스마트 TV의 가장 좋은 점 아까 말씀드렸죠. 버튼 하나로 바로 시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유튜브랑 넷플릭스 많이 보죠. 자, 먼저 저는 유튜브 들어가 볼게요. 저 유튜브 진짜 많이 보거든요.
유튜브! 휴대폰으로 작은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큰 화면, 70인치의 대형 화면으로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찾습니다. 저는요, 저번에 그 찍었던 루컴즈의 이동식 에어컨 요거 한번 틀어볼게요. 선명하죠? 빛깔이요. 진짜 내가 그냥 휴대폰으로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거 보세요. 이 피부 표현, 뒤에 배경이 색깔. 와, 이런 유튜브를요, 이렇게 선명한 화질로 4K의 UHD 화면으로 보는 게 저는 진짜 되게 신기하거든요. 그리고 조작법도 쉬우니까 집에서 이렇게 보시는 거 저는 진짜 적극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더 좋은 화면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대박이죠? 나뭇잎 이거 하나하나 살랑살랑 흔드는 거 색깔. 내가 마치 내 주변의 이 경관들을 하나하나 눈으로 다 보는 듯한, 내가 이 도로에 가 있지 않지만, 내가 이 장소에 가 있지 않지만 진짜 생동감 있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70인치 대형 화면으로 4K의 UHD 그리고 HDR10 기능으로 완전 좋죠. 우리가 극장에 가는 이유는 그런 화면들 때문이잖아요. 뭔가 선명하게 보고 생동감을 느끼기 위해서. 근데 집에서 이렇게까지 생동감 있게 볼 수 있다면 저는 굳이 극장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진짜 이렇게나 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 다음에 우리가 아까 진짜 넷플릭스 많이 보시잖아요. 스마트 TV의 진짜 이 활용점정은 넷플릭스. 자, 버튼 하나 누릅니다. 바로 들어가요. 이것도 너무 좋아. 따로 번거로운 조작이 필요 없어요. 너무 괜찮아요. 여기 카테고리가 뭐 액션, 어드벤처, 뭐 애니메이션, 뭐 어린이 가족, 뒤에 뭐 히어로물까지, 뭐 미드, 영화 이런 거 할 것 없이요. 모든 컨텐츠를 여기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넷플릭스를 바로 연결해서. 뭘로? 대우 루컴즈의 다이렉트 스마트 TV로. 아주 선명하죠. 저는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봤던 영화, 드라마, 채널, 가장 기억에 오래 남을 만한 그런 조건들은 이런 화질이에요. 이런 선명함이에요. 4K UHD, 그리고 HDR10의 기능. 이런 화질과 이런 선명함으로 보셔야 기억에 오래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우 루컴즈의 다이렉트 스마트 TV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4K HDR로 시청할 수 있는 대우 루컴즈의 다이렉트 스마트 TV였습니다. 보시니까 좀 사고 싶으시죠? 저도 너무너무 사고 싶어요. 아, 이번 기회에 TV를 하나 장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검색창에 대우루컴즈 스마트TV를 검색해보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갖고 싶어요. 진짜 너무 좋은데. 아, 왜 이렇게 대우 루컴즈는 내 스타일인 거야.